네, 열 번째 부사절입니다. 자, 먼저 예문을 한번 보면 She was smart when she was young. 그녀가 똑똑했습니다. 그녀가 어렸을 때. 이제 여기에 해당하는 이 절을 부사절이라고 합니다. 자, 두 번째 When she was young, she was smart. 여기에 어, 그녀가 어렸을 때 그녀는 똑똑했다. 이제 이걸 부사절이라고 하는데, 부사절은 일단은 접속사, 주어 동사 이런 형태를 취하고 주어 동사 목적어, 아 여기는 보어네요. 주어 동사 보어, 여기 수식어 자리에 들어가는 접속사 주어 동사를 부사절이라고 합니다. 우리 to부정사 할 때, to부정사 할 때 주어 동사 목적어 여기 수식어 자리에 들어가는 거, 주어 앞에 수식어 자리에 들어가는 이 to부정사를 to부정사의 부사적 용법이라고 배웠는데 마찬가지입니다. 자, 그녀가 똑똑할 때 여기 주어 동사 목적어 주어 동사 보어 다음에 수식어 자리에 접속사 주어 동사가 들어가면 이걸 부사절이라고 하더라. 여기 뒤에 올 수도 있고 주절, 이제 여기 접속사가 없는 주어 동사 이걸 주절이라고 하는데 주절 앞에 올 수도 있고 주절 뒤에 올 수도 있습니다. 이제 한 덩어리로 묶어서 해석하면 되고, 접속사를 맨 마지막에 그녀가 어렸을 때 이렇게 해석하면 된다는 거죠. 자, 부사절 다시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부사절을 이끄는 접속사는 when, because, if, before, after, while, as 이런 것들을 이제 부사절을 이끄는 접속사라고 하고, 그 형태는 접속사, 주어, 동사 이 형태를 취하고 주어, 동사, 목적어, 주어, 동사, 보어, 주어, 동사, 수식어, 여기 뒤에 수식어 자리 또는 여기 주어 앞에 수식어 자리, 이 수식어 자리에 접속사, 주어, 동사, 접속사, 주어, 동사 이렇게 쓰이면 이걸 부사절이라고 하더라.
자, 이게 원칙인데 어, 부사절은 이런 접속사만 봐도 이게 부사절인지 알 수 있긴 합니다. 이런 접속사가 뒤에 주어 동사랑 결합하면 부사절이다 라고 생각해도 어, 틀린 부분은 아니고, 그 다음에 이제 부사절은 문장에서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는 그런 절입니다. 자, 한번 볼게요. 그녀는 똑똑했습니다 라고 문장이 끝났, 끝났는데 그녀가 똑똑했습니다. 이 말, 이 말, 그 이 말로 문장이 완전히 어, 완성이 됐습니다. 이 말만 있으면 되는 거거든요. 그래서 여기 when she was young이라는 이 표현은 없어도 되고 있으면 이제 뜻을 좀 더 추가해 주는 거고 없어도 문장이 안 되는 건 아닙니다. 그래서 부사라는 말이 들어가면 아, 문장에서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는 그런 말이다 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. 자, 일 번 When she is sick. 어, 그녀가 아플 때 그녀는 어, 잠을 자지 못합니다. 그래서 이게 부사절. 이 번 If you study hard. 어, 네가 열심히 공부한다면 너는 좋은 성적을 받을 것이다. 자, 해석 연습해 보겠습니다. When I have a headache. 내가 머리가 아플 때, 여기 이제 있는 그대로 해석하면 이거 가지다고 두통이죠. 두통을 가질 때, 머리가 아플 때, 두통이 있을 때 나는 medicine, 약을 먹습니다. 이렇게. 자, 이 번 When I'm thirsty. 내가 목이 마를 때 나는 물을 마십니다. 삼 번 I call you. 이번에는 부사절이 뒤에 가는 경우네요. 내가 너에게 전화를 할 거다. 내가 그곳에 도착을 할 때. 부사절은 여러분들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. 자, 사 번 우리는 집에 가야만 한다. It get dark. 이때 뭐 it은 비인칭 주어라고 하고 날씨나 시간이나 뭐 이런 걸 나타낼 때 쓰는 표현이죠. 자, 날씨가 어둡기 전에, 어둡게 되기 전에 어, 우리는 집에 가야만 한다 이런 뜻이고. 자, 오 번 너는 어, 기분 좋게 느낄 거다. 네가 이 차를 마신 후에.
Feel good 하면은 기분이 좋아질 거다, 뭐 이 정도 해석해도 되고, 어, 좋은 기분이 든다, 뭐 이렇게 해석해도 되고 그렇습니다. 자, 육 번 I didn't go out. 나는 나가지 않았습니다. It was raining. 어, 비가 내리고 있었기 때문에. 칠 번 만약에 비가 내리고 있다면 어, 나는 밖에 나가지 않을 거다, 이런 뜻이고. 자, 팔 번 그녀는 코트를 입었습니다. 날씨가 추웠기 때문에. 구 번 교통은 교통이 나빴기 때문에 he was late. 그는 늦었습니다. 자, 십 번 만약 네가 이 직업을 받아들이면 너는 시작할 거다. 일을 내일 일을 시작하게 될 거다, 이런 이야기고. 십일 번 우리가 도착을 했습니다. 해가 set, 어, the sun set 하면 해가 지다 이런 뜻입니다. 해가 지기 전에 우리는 도착을 했습니다. 십이 번 Tim fell asleep. 잠들다 이런 뜻이죠. 어, 팀은 잠들었습니다. 그가 저녁을 먹은 후에 잠이 들었습니다. 십삼 번 그들은 실망할 겁니다. 만약에 당신이 일찍 떠난다면. 자, 십사 번 나에게 전화해 주세요. 당신이 서울에 도착할 때. 자, 십오 번 이야기하지 마라 이런 이야기죠. 너의 입이 가득 차 있을 때. 이제 보통 입안에 음식이 가득 차 있을 때 이런 표현입니다. Your mouth is full. 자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